잘 화합하는 도반. 아나율과 난제와 금빈은 부처님을 맞이하였다. 그 가운데 한 사람은 부처님의 발우와 가사를 받아들이고, 한 사람은 자리를 준비하고, 한 사람은 발 씻을 물을 가져왔다. 부처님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앉으시고 발을 씻으셨다. 세 존자는 부처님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았다. 부처님께서는 한 곁에 앉은 아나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. 아나율이여, 그대는 견딜만한가? 잘 지내고 있는가? 탁발하는데 어려움은 없는가? 저희는 견딜만 합니다. 세존이시여, 잘 지냅니다. 세존이시여, 탁발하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. 세존이시여. 아나율이여, 그런데 그대들은 사이좋게 화합하고 정중하고 다투지 않고 물과 우유가 잘 섞이듯이 서로를 우정어린 눈으로 보면서 머무르고 있는가? 참으로 그러합니다. 세존이시여, 저희는 사이좋게 화합해 다투지 않고 물과 우유가 잘 섞이듯이 서로를 우정어린 눈으로 보면서 머뭅니다.